사람이 차에 치여 숨졌는데 형사 책임질 사람이 없습니다. 부실한 현장 조사가 황당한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동충주역이 총선 쟁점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여야의 입장이 팽팽합니다. 거리 안심 비상벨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산만 들이고 제대로 운영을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충북 지역 뉴스입니다. 내년 총선을 앞두고 동충주역 신설이 충주 지역의 최대 정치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동충주역 신설을 요구하는 한국당과 충북선 사업 전체가 지연될 수도 있다는 민주당이 팽팽하게 대립하고 있습니다. 김대웅 기자입니다.
구불구불한 노선을 펴서 강원과 호남을 연결한다는 충북선 고속화 사업입니다. 예타 면제가 결정된 이후 조길형 충주시장과 한국당은 노선을 다시 구부려 동충주역을 짓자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길이가 이 킬로미터 늘어나면서 사업비가 천억 원 가까이 더 들어가는데 이 비용 일부를 충주시 예산으로 내겠다는 안도 꺼내들었습니다. 조길형 시장은 동충주역이 충북선 사업에 지장을 주면 포기할 수도 있지만 지역 발전을 위해 꼭 필요한 사업이라며 추진 의사를 거듭 확인했습니다.
동충주 쪽에 역을 만들어주면 이 역과 동충주 톨게이트를 합쳐서 지역의 백만 평 규모의 추가 산업시설을 개발해서.
반면 민주당은 복선화 논란으로 육 년이나 지연된 중부 내륙철도처럼 전체 사업만 늦추는 발목 잡기가 될 수 있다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실현 가능성이 낮은 동충주역을 주장하는 것보다 충주역을 중심으로 역세권 개발 전략을 세우는 게 더 중요하다는 의견입니다.
역세권 개발 추진으로 충주역의 기능과 위상에 대한 정체성을 찾고 역세권 개발 전략 수립을 해야 할 때입니다.
정부가 예타 면제 사업에 포함되지 않은 동충주역 신설에 동의할 가능성은 현재로서는 매우 낮습니다. 하지만 다음 달 충주시가 충북연구원에 의뢰한 용역 결과가 나오면 동충주역 신설을 둘러싼 여야 간 대립이 더 가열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김대웅입니다.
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 조치에 따른 한일 관계가 악화되면서 괴산군이 글로벌 청소년 해외 연수의 일본 일정을 취소했습니다. 괴산군은 오는 이십 일부터 프랑스와 미국, 싱가포르, 일본으로 가려던 청소년 해외 연수 대상지에서 일본을 취소하고 중국 상하이로 변경했습니다. 괴산군 관계자는 학부모와 학생을 설득해 일본 연수를 취소했다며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아 임시정부 청사와 윤봉길 의사 기념관 등이 있는 중국 상하이를 방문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전국 시도의회 의장단협의회가 시멘트 지역자원시설세 신설을 위한 지방세법 개정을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의장단협의회는 청주에서 열린 육 차 임시회에서 시멘트 생산으로 인한 피해 주민 지원비로 쓸 수 있도록 기업체에 일 톤당 천 원의 세금을 부과해야 한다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 또 자사고가 없는 지역에 한해 이전 기관, 기업 종사자 자녀들이 주소 이전 없이 고등학교에 입학할 수 있도록 법을 개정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어제는 붕괴 위험 때문에 충주 미륵리 보호석실이 해체 뒤 보수되고 있는 현장 모습을 전해드렸었죠. 그런데 이 보호석실이 에두르고 있는 보물로 지정된 석조 여래 입상도 붕괴 우려가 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당장 보강이 필요해 보입니다. 임용순 기자입니다.
십 점 육 미터 높이의 키에 팔각형 갓을 머리에 이고 있는 석불. 갓을 포함해 모두 여섯 개의 화강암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거대 석불의 가장 아랫부분, 손이 쑥 들어갈 정도로 떠 있습니다. 석불 오른쪽 바닥면에선 빈 공간과 끼워진 돌의 균열 현상이, 왼쪽 면에선 끼움 돌의 균열과 느슨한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뒤쪽 상반신 부분에서도 오른쪽 어깨 부분에서도 균열이 확인됐고 갓받침 일부도 떨어졌습니다. 국립문화재연구소가 지난해 삼월 실시한 정기조사에서 충주 미륵리 석주 여래 입상은 수리가 필요한 이 등급 판정을 받았습니다. 현재 이곳에서는 보석실의 절반 정도만 해체 보수하고 석주 여래 입상에 대해서는 보존 처리만 진행되고 있습니다. 관리당국은 수리가 시급하다는 판단에 따라 예산이 수반되는 계획 수립에 착수했습니다.
지금 저희 쪽으로 이제 보수 정비 계획을 세워라라는 이제 사업비가 이제 내려왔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이제, 사, 이제 용역을 통해서 보수 정비 계획을 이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고려 초기에 건립돼 수많은 이들의 소망과 꿈을 들어주며 견뎌온 풍상의 세월만 천년. 이제는 갈라지고 바스러지고 심지어 쓰러질 수도 있는 위기를 맞아 후손들의 보살핌을 절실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임용순입니다.
사람이 차에 치여 목숨을 잃었는데도 아무도 형사 책임을 질 사람이 없는 황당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가해자는 둘 중 하나가 분명한데 법원은 도무지 누군지 알 길이 없다며 경찰의 부실한 초기 조사를 지적했습니다. 심충만 기자입니다.
무단 횡단하던 한 칠십 대 노인이 교통사고로 숨을 거둔 청주의 한 도로. 씨씨티비나 블랙박스 등 증거 영상 하나 없는 당시 현장엔 직접 노인을 친 일 톤 트럭과 이 트럭을 뒤에서 들이받은 승합차 등 사고 관련 차량 두 대가 멈춰섰습니다.
교통사고가 나서 한 분 돌아가셨다. 그 얘기는 들은 적 있어요. 누군가도 모르고 누가 쳤나도 모르고.
사망사고의 가해자로 형사 법정에 선 사람은 노인과 직접 접촉도 없었던 뒷차량 운전자. 앞차량 측이 노인을 보고 급정거했는데 뒷차량 추돌로 차가 밀려 노인을 치게 됐다며 뒷차량의 과실을 주장했고, 검경은 유일하게 사고를 목격한 앞차량 말만 믿고 뒷차량 운전자만 사법 처리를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일 심과 이 심 재판부의 결론은 모두 무죄. 당장 형사 책임질 사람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공소 사실과 반대로 앞차량이 먼저 노인을 친 뒤 뒷차량이 추돌했을 가능성을 제기하며 아니라는 증거가 있냐는 반론을 펴자 재판부도 둘 중 하나가 가해자인 건 맞는데 누군지 확신은 못한다며 이같이 판결했습니다. 보통 증언이 엇갈리면 현장의 객관적인 증거를 토대로 진실에 접근해야 하는데 그럴 만한 데이터 자체가 남아있지 않다며 초기에 부실한 현장 조사를 원인으로 적시했습니다.
초등 수사에서 그 차량들에 대한 위치라든가 충격해서 간 거리에 대한 정보가 전혀 게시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그게 가장 큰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수사 결과에 따라 이미 뒷차량 측 보험사가 유족의 피해 배상까지 마친 상황. 검찰이 상고했지만 이대로 무죄가 확정될 경우 부실한 조사가 복잡한 민형사상 논란을 낳게 됐습니다. MBC 뉴스 심충만입니다.
최근 귀가하는 여성을 상대로 한 범죄가 잇따르면서 경찰이 여성 안심 귀갓길 관리 강화 대책을 내놨습니다. 여성 일 인 가구가 많거나 범죄가 잦은 지역에 비상벨과 씨씨티비 등을 설치해 환경을 개선하자는 건데 제대로 된 안내판도 없고 홍보가 부족해 시민들의 의견을 받고 있, 외면을 받고 있습니다. 이재욱 기자의 보도입니다.
삼십 대 남성이 귀가하는 여성을 뒤따라가 집 현관문을 두드리고 사십 대 남성이 혼자 사는 여성 집에 침입해 성폭행을 시도하다 도망치는 등 여성 상대 범죄가 잇따르면서 밤마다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여론이 악화되자 경찰은 여성 안심 귀갓길 관리 강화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여성들이 많이 살거나 밤길이 어두워 범죄에 노출된 지역의 환경을 개선하고 순찰을 강화해 범죄를 예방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집중적으로 순찰을 하고 또 환경 개선을 통해서 주민들이 안전하게 오갈 수 있는 그런 귀갓길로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지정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핵심 시설 가운데 하나는 안심 비상벨입니다. 길거리에 설치된 비상벨 버튼을 누르면 일일이 상황실이나 씨씨티비 관제센터에서 카메라로 현장을 볼 수 있고 즉시 사건 신고도 가능합니다.
어, 비상벨 점검 중에 있습니다. 현재 목소리나 얼굴 잘 보이시나요?
예, 잘 보여요.
현재 도내 여성안심 귀갓길에만 스물세 개, 공중화장실 등에 설치된 것까지 포함하면 비상벨은 백 개가 넘습니다. 하지만 정작 지금까지 제대로 사용된 적은 없습니다.
운영 오 년 동안 충북에서 공식 집계된 비상벨 신고 건수는 아직 한 건도 없습니다. 도심 초등학교 정문 앞에 설치된 비상벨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버튼 주변에 빨간 조명만 있을 뿐 별도의 안내판이나 표시판이 없어서 이 비상벨이 어떠한 용도로 쓰이는 것인지 알기 어렵습니다. 경찰은 안내판을 추가 설치하고 경찰서 홈페이지에 안심비상벨 설치 현황을 공개하고 있지만 여전히 모르는 주민이 대부분입니다.
어, 지나갈 때마다 안 보이니까 있는지도 몰랐고 뭐 안내판 같은 거를 설치해 놓으면은 그걸 보고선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딱히 이렇게 신경을 쓰고 걷지는 않으니까 몰랐던 것도 있고 뭐 홍보도 제대로 되지가 않아서 뭐 좀 모르고 있었어요.
비상벨 설치 비용은 한 대당 많게는 삼백만 원. 범죄 예방의 효과도 있다지만 애물단지로 전락했다는 비난을 받지 않으려면 경찰과 지자체 모두 더 실효성 있는 홍보와 안내 대책이 필요합니다. MBC 뉴스 이재욱입니다.
오늘 새벽 두 시쯤 음성군 원남면의 한 건강식품 제조 공장에서 불이 나 삼백 제곱미터 규모의 공장 건물 한 개 동을 모두 태워 소방추산 사천오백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를 내고 삼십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공장 건물 지붕 쪽에서 불꽃과 연기가 시작됐다는 신고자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충주 신명학원 이사장 해임안이 다음 주 안으로 결정될 전망입니다. 충주교육지원청은 지난달 이사장을 불러 청문회를 벌인 결과 특정 감사에 따라 도교육청이 지시한 징계사항을 따르지 않은 것이 해임 사유에 해당한다는 의견이 나왔다며 다음 주 안으로 신명학원에 임원 승인 취소 처분 통보서를 보낼 예정입니다. 신명학원은 교육청의 임원 승인 취소 처분 결정에 불복해 행정소송 등을 제기할 것으로 보여 교육당국과 학교 법인의 대립이 장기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형 마트 제품을 자체 생산한 유기농 수제 쿠키로 속여 판매했던 음성의 미미쿠키 제과점 부부가 기소됐습니다. 청주지방검찰청 충주지청은 지난해 칠월부터 두 달 동안 대형마트에서 산 쿠키를 자체 생산한 유기농 제품으로 속여 삼천오백만 원어치를 판매한 혐의로 서른세 살 김모 씨 부부를 재판에 넘겼습니다. 미미쿠키 제과점 사기 행각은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의혹이 제기되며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MBC 충북이 보도한 국립대 교수의 재임용 특혜 의혹과 관련해 경찰이 내사에 착수했습니다. 충북지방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는 충북대의 한 교수가 지난 이천십사 년에 대한 교육 업적평가에서 최하위 평가를 받고 나서 일 년 뒤 수기 보정해 사십팔 점이나 상향돼 재임용된 것과 관련해 내용 확인을 위해 참고인들에게 출석을 요구했습니다. 경찰은 참고인 조사를 통해 사실관계를 확인해 수사 전환 여부를 확정할 계획입니다. 한국가스안전공사 충북 북부지사가 충주시에 신설돼 오는 이십이일 업무를 시작합니다. 가스안전공사는 충주와 제천, 음성, 단양 등 네 개 시군을 관할하는 북부지사에 열다섯 명의 인력을 배치하고 가스사고 발생 시 신속한 대응과 안전관리, 고객 편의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기준 충북 북부 지역 가스 안전관리 대상은 육천육백여 개였습니다. 제십오 회 제천 국제음악영화제 국제경쟁부문 심사위원이 공개됐습니다. 국제경쟁부문 세계 음악영화의 흐름의 상영영화를 평가할 심사위원단은 홍콩의 대표 감독 관진펑을 위원장으로 시드니 영화제 집행위원장인 나센 무들리와 각종 국제영화제에서 수상한 감독 타니스 타노비치, 백은하 저널리스트 등 네 명으로 꾸며졌습니다. 이들을 심사할 국제경쟁 부문에는 모두 일곱 편이 접수됐고 심사를 통해 한 작품이 폐막작으로 상영됩니다. 학교마다 제각각으로 운영 중인 교외 체험학습 신청 보고 절차가 단일화됩니다. 충북지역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